뭐 살라고? 개. 개? 와, 이거 엄청 큰데? 예, 이응 어. 이거 어디 출신이야? 정체를 알 수가 없는데. 음식 뭐 하려고? 아, 도시민. 도시민? 응. 어. 야케메디킨 그 방. 야케메디킨 그 나한 거리 이 방. 아, 엄마랑 같이 먹게? 네 무가 있어야지, 네. 잘. 무를. 쌈. 세 개? 크기 이만한데 우리나라 무에 비해서 그렇게 크지는 않아. 네세 개에 92 바트. 하나에 1,200원 정도 하네. 하나에 40 바트니까 1,600원 하나에. 그 아니 한 개가 펑. 어 하나만 사면 될것 같아. 앞에 어. 장건. 아 이것도 줘야 돼? 야 이것도 60 바트 가까이 돼. <laughs> 혹시 반? 바... 후80어88 하시, 어, 있어? 야채 값이 대체적으로 다 올라가지고 뭐 그거 사, 어, 큰지막하 어. 해요. 여기다가 돼지고기 넣어서? 어. 이거 하나면 돼? 됐어. 장인 장모한테 한국 음식을 몇번 해드렸는데 잘못 드시더라고요. 맛있게 할수 있어? 아니, 가야 러. 어, 가야 자, 어짝밥 몰라. 55. 55. 킬로당 한 2천 원 응. 정도 하네. 어 여기 많이 있네. 짝 킬로. 가루 가루가 나기로. 어 이거 한10 10로 십... 다이. 다이 마이. 가. 10 킬로는 되겠는데? 10로 이0짝밥너 하루에 십 อ๋อใครไปส่งชุแล้วเหรออ๋อทีที่อ๋อครับผมกวาจะได้ขนาดนี้ยากมากเลยนะเห็นมวโชตยังไม่เจเกย่วไมเสร็จเยชังอืมงที่อยไี่ก็ตลยั่วโมงทียัม่วโที่ร็ลชั่มงีมเร็จเลชมงีครับ่เสรลยั่อง่ยังไม่เสร็จเน่ยังไม่เคยกินใช่มงที่2ับผม อ oh. สามหัวเลยเนาะ응พอ่อแหละทำอาหารที่บ้านนานจังเลยใช่ไหมนานแล้วที่ไม่ได้มาทำ응อือปุ้ยมีกินไม่เป็นเอออหางเก่าหรือใช่ไหมพ่อจะเก็บฟันอื응รอดูว่าพ่อกับแม่แชอบไหม<笑><笑>น่าจะชอบไ응อ้ก็ไม่เคยกินใครกุ๊กแก่ก็ไม่เคยกินเลยแล้วก็คนติดตามของเราอ่ะคอมเมนต์เยอะๆว่าให้พ่อกับแม่กินด้วย <laughs> 진짜? 응댓글이좀 많이 달리긴 했어. 응. 응. 아 이렇게 자르는구나 자, 이렇게 해도 되나? 찌까올리는 <laughs> 이렇게 동그게하는데 진짜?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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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개만 하면 될데 응. 어, 이거 하지 마. 이거 하나는. 하하는거나는응나는하 하나는. 하하나 하나는. 사이 타올라 이거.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섞어주는 거야? 응. 아, 이거? 1시간 동안 절러놓으면 되겠네. 동치미 서현이는 못 먹겠네. 여기 고추가 들어가서. 서현이 <laughs> 배추. 배만 주줘주봐 서현아, 배좀 먹어. 응. 먹어봐. 살바 이 아니 진지해. 진아 달아? 응. 아, 이거 음식 재료인데 가 먹지 말고. <laughs> 동치미 넣어야 될거 아니야. 그리고 쌓이. 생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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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믹서기에다 같이 넣어 주네 이렇게. 카 어, 바깥과? 어, 밥을 지금 막해 갖고. 여기 음. 봐이정도다 음. 아, 이 정도면 돼? 응. 음. 막 여기다. 음. 됐어? 음. 아니, 고추가 좀 들어가야 시원하대. 응? 아니, 마이페 차이마. 아, 매워. 고추도 준비. 아, 이거 묶어주는 거야? <laughs> 야, 난 이런 것도 안 해보고 뭐했어 한국에서? 아, 쉬워. 쉬워? 아, 나한텐 어려워 이런 거. 아. 응. 안이. 이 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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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와? 안 아, <laughs> 내려오는데? 요샤이 아이왕 와이치스위. 잠깐만카. 아, 어떻게? 아, 이렇게. 응. ทําไม? Hey, 처음 봤어. 진짜? 응. 예나? 예나메? 어, 이렇게 하는구나. 응. 아, 집 제대로 나오네. 응. 오빠가 해 줄까? 괜찮아. 이거 힘이 좀 세야 될거 같은데. 같이 도와주는 거야. 랑무 양. 응, 랑레요 전생의 장금이 아니야? 어, 색깔은. 동치미 색깔 나오네. 음. 응. 송사이 망라이야. 맞아. 아니, 태국에서 동치미 처음 먹어봐도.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라 식당에서도 잘안 하더라고. 아빠 그러니까 그만 해도 될것 같은데? 안 돼! <laughs> 야, 마지막 남은 <나물> 한 번까지. 이만이 남은. 아깝지, 어? 음. 네. 됐어, 됐어? 응. 응. 고생했어, 와, 한 10분을 짜네 그냥, 귀여워. 응. 응, 버려. <laughs> 아 이거 넣어야 돼? 응. 오안 넘치네, <laughs> 오 넘칠 것 같아. 응. 뭐야 이거? 빵빵. 액젓 음. 설탕 설탕 이 22. 아마니. 음. 개전 음. 음. 소금도 넣고. 떡간 달해. 음. 그 음. 나게. 음. 이거 이거는 먹어 그냥. 음. 이거 소영이좋지 <laughs> 넘칠 것 같아. <laughs> 어? 어. 됐어요. 다된 거야 그럼? 어. 어색깔 음. 죽이네. 어? 먹어 봐 한번. 그나 응. 아, 이거 좀 놔둬 봐, 일단. 어? 어. 까. 천연 한 먹어. 그래. 어. 한몇 시간 숙성시켜 놨다가. 어. 응. 음. <laughs> 야, 삼촌. 너의 응. 아. 뭐했어? o u get s 왜 We 어 o n t j u s 아 so. So, you turn up. You t 괜찮아. u 응? 괜찮아? 괜찮아. r n up. So, you 서연이가 뭐 자기 뭐 잘못한 줄 알고. 마이크팅. <목소리> 아이 아, 안에다 돼지고기를 넣어서 무슨 요리를 만든다는데 뭐이 저녁밥 이걸로 같이 먹게? 응. 응. 오늘 동치미랑 이거랑 해서 배를 쫙 갈라 가지고 응, 매운 알맹이만 싹 빼면 돼. 안에를 싹 비워버리네. 아미싸나. 응? 찔리지 마. <laughs> 질러 아퍼. 감정 있나? 많이 올라 아, 이거 돼지고기를 어떻게 넣는다 는 거야 여기다가? 믹서기 갈아서 넣네, 그렇지? 응. 응. 정말, 이 치와자사이는 매니어. 어, 나 이거 그냥 이거 그대로 넣는 줄 알았어. 여기다. 응. 아, 이 간장이야 이거? 응. 굴 소스 같이 <목소리> 넣어주고. 설탕. 아, 설탕. 다치이다 아, 아 스트레스 주고 오케이. 응. 야, 이것도 정봉이다. 커 음. 뭐? 아, 그, 음, 아 응. <laughs> 꽉차 있어, 고기가. 응? 여요 마? ใส 어, 우리가 먹는 건데. 이ไว <목소리> <목소리> <응>. 네. <목소리> <laughs> 응. 아, 이렇게 해서 잘라 주나 보데 불에다가 응. 이게 한 2년 전에 저희가 사 드린 건데 아버님 어머님이 이걸 안 쓰시더라고요. 예. 가스비도 저희가 드리고 했는데 예. 수십 년 동안 이거 사용하셔 가지고 이게 편하다고 하더라고.

응, 음, 어, 냄새 진짜 좋다, 이거. 야, 이거 맛있겠다. 응. 나시스먹 레올라. 음. 봐봐. 숙성이 됐나? 한번 먹어봐야 될 거. 같아. 오! 제대로야. 음, 응, 원래 단 거야. 그래요? 응. 음, 이 맛이야. 맞아. 어, 안 매고 있 응, 그래. 응. 오케이. 오 맛있겠다. 국물 많이 넣어 응. 응. 됐어. 서현이 닭고기 먹어. 닭튀김버디 저거. 어 빨리 빨리. 빨 어. 도 와이. 어. 음, 살이미. 무랑 무젓갈 아버님 잘 드시네. 아어마래 아까. 안이 쿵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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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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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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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아, 하루 정도 더 숙성시키면 음, 아, 국물이 네. 진짜 제대로 것 같아. 한동아 왜라이? 한동아 와이. 그래. 응. 조금 수익 띄고 큰능. 처음에. 음. 아 음. 근데 꽃추 이거 매운데 국가 이거? 음. 아 근데 고기가 담백하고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어머님이 잘 드시네. 얼마 끼니 피에 얼마 끼니 님얼 응. 나랑 지금 어머님이랑 둘이 다 먹었어 이거. 우와, 저거 매 하이멀로 해. 매 하이멀로 미나이 니어긴이거 삼아 시원 거다. 이나는건안 돼. 불안 돼. 불나는 건안 돼. 불나는 건안 왜? 불나는 건안 돼. 아파 는건안 돼. 불나는 건안 돼. 아나는건안 돼. 불나는 건안 돼. 불나는 건안 돼. 불나는 건안 돼. 나 도와줘? 돼. 응. 소연이 잘하네, 나와아 여기다가 저울을 제가 팔것 같은데 어머니꺼는? 응. 어머니는러러그1 거는... 네? 0 k g 라그랬잖아 오빠가 <웃음> 비슷했어 <웃음> 타올라 이거 <웃음> <벨로>. <웃음> 그걸 또0점 k g 깎네 근4 6 8 k 4 6 8 k 니가 468kg 자 어머님이 또2 0 0 주시네 아, 소연이도 줘? 소연아 감사합니다, 해가 <laughs> <laughs> 그냥 엄마 들게 두려워. 여러분, 구독 부탁드입니다 구독 니다